MBTI 손절 잘하는 순위. 16위 사교적인 외교관 ESFJ, 15위 용감한 수호자 ISFJ, 14위 재기발랄한 활동가 ENFP, 13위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ESFP, 12위 호기심 많은 예술가 ISFP, 11위 열정적인 중재자 INFP, 10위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ENFJ, 9위 선의의 옹호자 INFJ, 8위 대담한 통솔자 ENTJ, 7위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 ISTJ, 6위 엄격한 관리자 ESTJ, 5위 용의 주도한 전략가 INTJ, 4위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 ESTP, 3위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ENTP, 2위 만능 재주꾼 ISTP, 1위 논리적인 사색가 INTP.